저거요?
이게 다 통발입니다.
가운데 있는 거?
요거.
잠시만. 하나, 둘, 셋, 넷, 다 6개가 지금 떠 있는
예, 6개가 떠 있습니다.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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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되지?
우리가 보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오케이, 알았어.
알았죠?
잡아줘, 하나.
가.
어, 갈게.
선배님, 문어랑 해삼 먼저.
오케이.
그래, 그래. 다녀와요.
통발을 걷어야 먹을 수가 있는데.
저 정도면 통발에 있는 문어도 기다리겠어요.
더 배고파졌겠다.
야, 이거 밥을 못 먹겠네.
이게 우리가 화면으로 봐서 그렇지 지금 체력 소모가 엄청날 거라고.
엄청나죠. 그냥 이렇게 가네.
그거 들고 갔다 와.
그래, 저게 훨씬 빠르다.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이제 다 갔어, 다 갔어, 다 갔어.
됐어, 됐어.
통발 찾았어! 어! 어! 힘받다! 힘받다! 뭔데? 뭔데?
뭐 맞나 보다.
문어 빨리 넣어줘!
우선 문어 넣어!
일단 넣어!
이야.
대박.
하나 더, 하나 더. 왜?
선배님, 줄이.
잠깐만. 자, 뭐라.
줄하고 지금 이제 분리가 됐어, 지금. 줄하고 분리가 돼서 더하고 의미가 없어, 지금.
잠깐만, 잠깐만.
분리됐잖아, 저기.
놔버렸어, 줄 놔버렸어. 사람은 안 돌아오고 줄만 돌아오고.
진짜 큰일 났다.
어? 아니. 구조하러 가야겠어, 지금. 구조하러.
지금 허 회장님이, 아, 이 모습. 희생.
무슨 일이 생기면 청년회장 기억해줘. 알았지?
이상호! 회장님이 구하러 갈 거야!
그는 또 과묵해졌습니다.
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요.
아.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오래!
야, 이거 아무것도 보이가 없는.
참나, 뭐 하는 거야?
그러면 그냥 거기서 발 디뎌요.
잠깐만 기다려.
우와!
자, 물이.
우와! 우와, 가득 찼다, 이게. 우와!
발을 디뎌 내려서.
우와! 오! 오! 땡겨, 땡겨! 실패 잠깐만. 아, 그러니까, 다 있어봐. 우와, 가득 찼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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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잠깐만 있어봐. 우와! 우와!
저기
저 구조 실패했어요. 죄송해요.
내가 볼 때는 우리 형이 알아서 할 것 같아. 수영하면서.
네.
네, 통발 이렇게 해서 잘하시네.
야, 쌍둥이 안 들어가서 어쩔 뻔했어.
이제
저 정도면 거의 해녀 수준 아닙니까? <laughs> 아니, 뭐 아무 장비 없이.
내가 봤을 때 겁 되게 많거든? 목욕탕 냉탕도 못 들어간 양반이거든? 아, 그게 뭐야!
아, 살려줘! 아! 침몰한다! 침몰한다!
아, 경환 씨는 이제 그만했으면 좋겠네요.
네. 아, 빨리! 뭐 하시는 거예요, 회장님? 아, 정말. 답답하다, 답답해, 정말.
와, 이거 봐요. 와, 자연인인데, 진짜.
쌍둥이가 청년회장 해야 되겠다, 둘이.
아, 우리 안 회장님 볼 때는
지금까지 뭐.
하나, 둘, 셋, 넷, 다 6개가 지금 떠 있는
예, 6개가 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알겠습니다. 제가 이왕 젖은 김에 한번 갔다 올게요.
그래.
그리고 또 아까 약간 좀 그런 약한 모습 보여서.
그러면은 셋이 가는 걸로.
어떻게?
왜냐면은 올리는데 힘이 들어. 그치. 올리고.
두 명이 타고 한 명이 밀라고?
그치. 네가 밀고 둘이 타는 거지.
이번에 가서 그냥 통발 다 갖고.
자, 수지 뒤에 타, 뒤에 타.
아니, 수지가
아니야. 내가.
배가, 네가 모터잖아. 배가 이렇게 가야 되잖아.
아, 맞네.
그래. 그래. 내가 후룸라이드에서도 뒤에 타거든.
그렇지, 후룸라이드. 자, 뒤에서 밀어줘. 앞에 당길게요.
하나, 둘.
그 밑에 수박 말렸네. 자.
우리 회장, 화이팅!
화이팅!
여러분, 기억해 주십시오. 청년회장 허경환 기억해 주십시오. 개도 청년회장.
가. 자, 화이팅! 모타. 경환이가 모타야.
가네요. 갑니다. 1모터. 1마력 모터.
야, 모터가 너무 약한데?
세지네. 터보 걸리네.
야, 그래도 간다. 여기서 신뢰감을 또 얻으려고.
나야 노래하면서 리듬 타죠.
야.
내가 맡겨놓은 소금도 아닌데 종일 짠 짓인 건지 왜 칸만 보는지 어디가 밑을 잘 건데요. 내 맘 긴지 짧은지
아, 다리.
까르르 아직도 날 몰라.
많이 갔네요.
아우, 너무 높게 잡았다.
야,
선배야, 밀고 있어. 뭐야? 뭐야?
어, 났어?
아직도
놓으면 안 되는데?
잠깐만. 줄 짧은데?
아, 지금 경환이 묶여 있구나.
끈 때문에 끈이 짧아서.
경환 줄이 짧아, 회장님.
오, 안 돼요.
아니, 잠깐만, 잠깐만. 줄 짧아. 잠깐만. 야, 그래. 야, 잠깐만.
뭐야?
잠깐만. 아, 좀.
왜 우리 났어? 우리 버렸어.
가, 가. 이거 빨리 와. 야, 니네 올 때 힘들어.
아, 이리 와야지.
그래서 그냥 들어가, 들어가. 인간 매듭으로 가야 돼, 인간 매듭.
뭘 이거 나야, 빨리 와.
인간 매듭.
고생이다.
줄이 짧아.
안 돼.
아, 빨리 와야지. 야, 됐어. 잠깐만, 잠깐만. 네가 나와서 빨리 잡고 있어, 일로 와. 빨리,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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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케이, 간다.
내가 애들 갖고 올게.
야, 다시 또, 그렇지. 이제 잡았어, 잡았어.
잡았네, 잡았네.
아이고, 어휴, 멀리 갔다, 진짜.
어디에 있어, 아까?
저 앞에 두 개. 어. 오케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다.
오, 오, 아. 와!
다 잡았어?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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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문어, 문어!
아, 문어네.
여기 많구나.
여기 문어 밭이네.
아니, 문어철이야?
그러네.
오케이! 오늘 문어 포식이다!
네, 뭐.
옥토퍼스!
오, 문어가! 오, 문어가 내 다리를. 오, 문어가! 오, 문어가 내 다리를. 오! 아.
경환 씨 힘들어 죽을라 그래.
아니, 이러려고 맨날 헬스하는 거야?
조심.
입 조심해.
낑낑대는 소리 왜 이렇게 안쓰럽냐?
지금 힘들어요.
아, 얼마나 힘든지 저게. 저 사람 두 명 탄 걸 밀어야 되는데.
여기 있다, 앞에 있다. 우리 앞에 있다. 어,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어우, 얘 무겁다. 어우, 얘 진짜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어, 무거워. 묵직해. 아, 이거 없는 거다. 아, 있다! 아,
약간 무서워하는 거 같아.
이거 크다, 이거 크다.
문어, 야, 문어 좋다.
됐어?
저기는 360원 1,000원이니까 자연이.
아.
나이스.
와, 근데
수고했어, 수고했어. 와. 와.
청년회장 간부 아니면 못합니다, 이거. 간부 있기.
진짜 진짜 힘들어.
청년회장이기에 가능한 거지?
계속, 계속 물에서. 와. 우와.
자, 저 환영해주세요.
왔어. 아.
저 환영해주세요.
지금으로서 약간 인정하기 시작했어, 우리가.
진짜 저 안에서 진짜 좀 약간 신뢰가 가더라고요.
믿음이 가. 아, 수고했어, 아무튼. 우리 약간의 믿음이 조금 가기 시작합니다.
이제 밥 먹자.
네.
회복하는구나, 이제.
웃는다.
그렇죠.
네.
민심이 매우 좋아졌습니다.